안녕하세요. 그냥입니다. 어, 오늘 잠들기 전에 어, 이제 재테크를 저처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어, 영상을 켰고요. 파킹 통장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도 몰랐는데 파킹 통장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파킹 통장은 뭐냐? 뭐 이제 내가 사용을 앞둔 이제 목돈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그걸 잠시 이제 파킹 주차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잠시 이렇게 보관해 놓는 그런 통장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뭐 그거뿐만이 아니라 그냥 자유 입출, 입출금 통장으로도 쓸 수 있는 이제 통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제 토스뱅크거든요. 토스뱅크인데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어, 이렇게 뭐 하루만 넣어놔도 이자가 쌓이는 통장, 뭐 대출, 그리고 뭐 매일 쓰는 뭐 삼백 원이 착착, 뭐 대중교통 이용할 때, 뭐 커피 마실 때 뭐 이렇게 혜택이 있고 뭐 이런 혜택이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이게 전부가 아니고, 왜 제가 토스뱅크를 추천을 해드리냐면요. 제가 이제 설치 지금 쓰고 있는 토스뱅크를 들어가 볼게요. 지금 이게 제가 토스뱅크를 쓰고 있는 건데, 어, 이전에는 제 주거래 이제 통장이 케이비 국민은행이었어요. 국민은행에 이제 제가 어, 이제 내년에 저는 이제 공사할 그 돈을 모으기 위해서 그냥 제가 모으는 돈을 그냥 예치를 시켜놨었거든요. 근데 그 국민은행에서는 이자를 여기 보시면 어, 지난달 십일월 십삼일 날 제 잔고가 천삼백만 원 있었는데 이자가 거의 한 이천백 원인가 붙었어요. 그 이제 여기 이자 세금 삼백십 원이 빠졌죠. 이게 이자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빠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자를 이 시중은행에서는 이렇게 일 금융권 시중은행에서는 이렇게 이자가 엄청 짜요. 근데 토스뱅크는 오늘 이자가 들어왔는데 얼마가 들어왔냐면요.
예, 보시면 예, 만 육천백육십오 원, 그리고 또 이자 천오십이 원. 왜 이게 이렇게 각각 두 가지로 들어왔냐면 이제 이자 모으기, 이자 모으기 통장에서 이제 천육백, 백육십, 만 육천백육십오 원이 들어왔어요. 이거는 뭐냐면 이제 소득, 이자 소득세 떼기 전에는 만 구천 원이 이자로 붙은 거거든요. 이건 이제 제가 이거 돈을 이제 내년 공사비로 쓸 돈을 여기 모으기로 해서 보관을 이렇게 이천만 원을 해놨거든요. 그거에 대한 이자가 이제 이렇게 붙은 거고요. 만 육천백육십오 원. 그리고 이 천오십이 원은 제가 그냥 이렇게 자유 입출금으로 쓸 수 있는 이 통장에 들어있는 잔액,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이자가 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주거래 은행으로 썼던 국민은행하고도 차이가 벌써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죠. 제가 이 통장을 언제 처음 이제 거래를 시작을 했냐면 여기 십일월 이십칠일 날 첫 거래를 시작했거든요. 이 언저리쯤에 만들어서 이제 제가 이제 여러 통장에 분산해놨던 돈들이며 국민은행에 있던 이제 잔고까지 싹 다 이제 은행을 여기 하나로 모으려고 이 토스뱅크를 이제 이때 시작을 했어요. 여기 잔액 이렇게 다 한 곳에 모아가지고 이렇게 천육백만 원을 보관을 했죠. 그리고 또 이제 주급 들어오면 또 이렇게 보관하고, 또 이제 주급 받으면 음, 여기 보관하기, 또 이렇게 보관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보관하기 해가지고 이렇게 주급을 받으면 계속 이렇게 돈을 옮겼어요. 그렇게 해서 저는 이천만 원을 채워놨는데 이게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이렇게 이자가 붙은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자가 만 육천 원, 천 원. 그러니까 이게 이자가 하루만 넣어놔도 이자를 뭐 연 이 퍼센트로 해준다 해서 지금 제가 거래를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지금 이 정도의 이자가 붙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 어, 뭐 치킨 한 마리 사 먹을 수 있는 이자가 그냥 공짜로 생긴 거죠. 제가 만약에 이걸 토스뱅크를 모르고 그냥 국민은행에다가 계속 넣어놨다면 뭐 천 원, 이천 원 뭐 이렇게 이자를 받았었을 텐데 지금 여기 토스뱅크로 옮기고 나서는 이자가 이렇게 많이 붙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자를 많이 주는 지금 뭐 시중은행은 없거든요. 그 보통 이 파킹 통장은 이금융권에 있는 이제 저축은행에서 이제 이걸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토스뱅크는 일 금융권이고, 그리고 뭐 예금자 보호법 오천만 원도 다 해당 사항이 있고요. 그리고 일, 일억이 초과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이 퍼센트의 이자를 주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일, 일억 초과하는 돈에 대해서는 영 점 오 퍼센트인가 이제 이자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이 이자뿐만 아니라 또 뭐가 좋, 좋냐면요. 왜 제가 토스뱅크를 추천해 드리냐면, 어, 여기에 진짜 금융과 관련해서는 그냥 올인원 그냥 서비스를 다 제가 이걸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보면 뭐 주택 관련, 대출, 보험, 뭐 송금은 당연히 무료고요. 그리고 뭐 카드, 자동차, 부동산 등등 뭐 생활 관련돼서 뭐 광고 전화 차단하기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여기에 이걸 토스뱅크로 이제 이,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엄청 많은데, 제가 또 어떤 점에서 토스뱅크 와 이거 진짜 좋은데 편리한데 라고 느꼈냐면요. 이 병원비 돌려받기. 제가 지난달에 병원을 가서 이제 검사받고 이렇게 한 게 있어서 이제 여기 비뇨기과 다녀온 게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실비보험을 이제 보험금을 청구하려면 그 보험회사에다가 전화해서 그 보험금 청구 이제 약식 그 받아가지고 다 내용 적어서 이메일로 보내고 뭐 이래야 됐거든요. 근데 이 토스뱅크는 그냥 이거 해서 제가 병원비 정-, 병원 가서 쓴 거 이렇게 다 이렇게 내역이 다 나오거든요. 그럼 내 병원비 돌려받기 해서 뭐 영수증이랑 이런 거 이제 병원에서 이제 서류를 이제 미리 받아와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어디에 제출할 건지 해서 여기 하나 손해보험에서 진찰 받으셨나요 해서 이렇게 진행 딱딱딱딱 해가지고 이제 신청 내역을 이제 십이월 삼일날 이렇게 서류 전송을 얘네들이 대신 해줘요. 대행으로. 이 토스뱅크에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서류 전송을 다 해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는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그냥 저렇게 해서 보험금을 어, 저렇게 신청되고 나서 얼마 안 지나서 바로 받았거든요. 음, 여기 보시면 십이월 칠일 날 하나손해보험에서 십이만 삼천팔백 원을 입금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너무 편리한 거예요. 뭐 제가 병원을 자주 가서 보험금 청구할 일이 뭐 일 년 동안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내가 할 수고를 이 토스뱅크가 다 알아서 해주니까 너무 편하고요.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엄청 많아요. 뭐 주택 청약, 뭐 이렇게 청약 일정이나 이런 거 볼 수 있는 것도 있고, 뭐 카드, 뭐 내 신용 정보, 그리고 뭐 대출 받기, 그리고 뭐 주식 같은 것도 이렇게 다 한 번에 알 수 있고요. 지금 뭐 점검 시간이네요. 그래서 이게 너무 편리하고 좋아서 뭐 이거를 무조건 쓰셔야 됩니다 라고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지만, 왜냐면 저는 뭐 이게 토스뱅크가 일 금융권이라고 해도 뭐 안전성에 있어서 뭐 아직 어 좀 많이 부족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뭐 괜히 제가 뭐 이거 만들라고 해서 만드셨다가 뭐 피해라도 보는 게 있으면 안 되니까 저는 이런 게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소개만 해드리는 거지, 뭐 제가 하고 있다고 해서 뭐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뭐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냥 저는 제가 써보고 좋으니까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거지, 뭐 따, 따로 뭐 제가 뭐 토스뱅크에서 뭘 받은 것도 없고요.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런 통장이 있다 정도만 이제 저는 소개해드리는 정도로 이렇게 영상을 찍은 거고요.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편안한 밤 보내세요.